아, 아, 긴급 속보입니다. 여기 저한테 피자 주시고 막 예전부터 진짜 일 년 넘었나? 이 년 넘었나? 하셨다 알바분이 여기 사장님이 아들이었다고 합니다. 내가 뭐 잘못한 건 없지. 난 너무 나댔는데. 아, 아니 그걸 왜 얘기를 안 해주셨어. 그래서 저기 옆에서 그렇게 피자 세벼가지고 날 주신 거구나. 그래도 나처럼 앞뒤가 똑같은 사람이어야지. 지금 이게 열라, 열라면이 튀김우동? 이렇게 새로 나왔나 봐요. 나도 잘 모르지만 역시 컵라면은 투 플 원. 이것도 저 저번 달에 처음 일 미터 젤리 이것도 원 플 원이어가지고 이거 되게 맛있어요. 하나는 가게, 하나는 집에. 그래서 이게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일월 달에 산 것 같은데 이월 달에도 행사하나 봐요. 그리고 여기 리챔이, 아, 또 리챔도 먹어줘야죠. 스테, 스팸. 스팸만 먹으면 안 돼. 스팸은 어디 거지? 씨제이 건가? 이거는 어디 거지? 그건 아니고 사실 스팸이 없어서 이거 샀습니다. 원 플 원이에요, 우연히. 근데 하나가 없어가지고 다음에 또 와서 처묵처묵하기로. 어머, 닭다리. 정말로 진짜 닭다리 그 옛날 통닭 통으로 된 통닭을 먹고 싶었거든요. 공원 갈까 하다가 그거 아니면은 그 로제 마, 마라 로제 떡볶이가 새로 나왔대요. 근데 로제가 저한테 정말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시-, 그거 시켜가지고 공원에서 먹을까 하다가 공원에는 또 술을 못 먹고 여기서는 또 외부 음식을 못 먹고. 아, 튀김우동이 면이 되게 튀김우동처럼 두껍구나. 아, 이 정도 추위는 진짜 호강한다, 호강해. 내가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다니. 집에 가면 이제 부모님은 시골에 가셨겠죠? 인생은 원래 그렇게 주고받는 겁니다. 닭다리 너무 먹고 싶은데, 근데 이게 훈제 맛있을라나? 하, 특식이다, 특식. 와, 오늘 웅플에 사람이 되게 많은데 밖에는 아무도 없고 안에만 바글바글하고 너무 좋다. 컵라면 샀어요? 아, 비닐장갑 갖고 올걸. 이제는 겉옷을 벗는 객기 따윈 부리지 않습니다. 한 달 몸살 안, 하, 한 달 몸살 앓고 나니까 어, 음, 매운 튀김우동, 야, 튀김우동처럼 이것도 있어. 같은 회사인가? 같은 회사 아니면은 오마주인가? 뭐지? 명절은 내가 세대주 되는 날. 음, 너무 맛있다. 이제 욕심 부리지 않고 관리해야죠. 설날에도 연휴에도 어김없이 떠있는 이기자, 이기자 부대 있댔어요. 댓글로 누가 알려줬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늘에 있어요. 헬리콥터. 와, 닭다리 먹고 싶다. 이게 너무 좋은 종이 써도 안 좋아요. 이게 안 꽂혀지니까. 오늘은 프라이데이 날. 오늘 도시락이 없어요. 도시락이랑 밥이랑 라면 먹고 싶었는데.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음. 라면 국물에 넣으니까 맛있다. 음, 내 집 내 먹으니까 넣어도 될까요? 아시죠? 이제 무임술차 산다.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오 년 차? 아, 썩을 대로 썩었네. 썩은 물 되면 명절에는 저 어디 안 가는 거? 못 가는 거? 집에 갇혀 있어야 되는 거? 그게 저의 유일한 방어권입니다. 이 챔을 먼저 먹으면 안 돼요. 이 챔이 더 짜니까. 어, 근데 이거 훈제 맛있다. 원래 훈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는 명절 스트레스가 없잖아요. 한 가지. 명절 음식 먹고 싶은 거. 그거는 먹고 싶은데 막상 또 어디서 사러 가야 될지. 시장에서 사러 가야 되는 전 같은 거는 막상 또 내가 먹으러 사는 건 귀찮아. 음, 짱맛, 짱맛. 짱맛. 이제는 또 난방 켜겠다고 가구를 뒤지게 했더니 또 안에서는 그렇게 또 안 추워요. 그래서 안 켰네. 이제 뭔가 심심하다. 아, 도시락이 있어야 되는데요. 리챔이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었는데 어, 원플원인지 몰랐는데 원플원이래요. 나 약간 치아, 치아 이뻐요. 홍준이는 자기 친할머니 같고 까미 보고 싶다, 까미. 작년인가? 또 이제 사돈 어르신 때 간, 가려고 했는데 또 시간이 안 돼가지고. 우리 집 빼곤 다 좋다는 거. 음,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도시락이 없냐? 저한테는 로제 떡볶이가 맞더라고요. 처음 먹어봤어요, 로제 떡볶이. 맵지도 않고 너무 맛있었어요. 이번 연휴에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함께입니다. 와, 이거 먹으니까 치킨 먹고 싶다. 자, 갈 곳이 있나? 음, 음. 옆에는 왜 아직도 아무도 안 들어왔나 봐요. 월세가 어마어마하겠지? 몇 천대 되겠지? 기름진 거. 더 이상 컵라면에 소주 먹는 거 좌시하지 않겠어요. 어, 어딜 가지?
아, 집에 가면 어, 나가셨을까? 안 나가셨을 것 같은데? 아, 아직 안 내려갔을 것 같은데? 어디 가지? 아, 어디 갈까? 여기는 막 다 삼계탕집 없어졌나? 막 엄청 다 덩어리가 큰 것들 안주가 있어가지고. 오늘 또 어딜 가야 하는지. 어, 이거 갈 데가 없네. 아, 소세지도 없어가지고 소세지에 가면 딱 딱인데 빈집 갈 수도 없고. 어, 진짜 갈 곳이 없구나. 일단 일어나시죠. 소주 먹을 데가 있나? 어머, 얘는 진짠가? 어, 가짜네. 어머 어머, 이거 우리 조카가 좋아하겠다. 새로 생겼어요. 여기 절대 데려오면 안 되겠다. 웅플 탈락. 망했다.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국수집 아드님 피자집 갔는데 문이 닫혀 있어서 못 사먹고 음, 차라리 국수집 가자. 그래서 국수집 가는데 문이 닫혀있고, 그래 그럼 나 순대 먹고 싶었지. 그래서 떡볶이집 갔더니 떡볶이집 닫혀있고. 어, 진짜 피자 먹고 싶었는데. 아우씨. 과자만 샀네. 아, 집에는 먹을 게 없는데. 음, 맛이 이렇게 희한하니? 아우, 매워. 아, 진짜 그 기름진 피자와 그때 국수집 알바하고 사장님 사주셨거든요. 그 아드님 피자, 고, 고구마 피자였는데 진짜 맛있었는데, 아, 그거, 아, 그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 분명 줬어. 삼백육십오 원 쉬시면 안 되지.
아우, 라면도 지겨운데? 와, 먹을 거 없는데? 아, 김이 있다, 김. 이 김이 완전 맛있어요. 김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런 김 처음 먹어봐요. 처음이 아니라 오랜만에 먹어본다. 엄청 두껍고. 음, 이게 언니한테 없죠. 맛있는데 언니한테 선물 들어온 김인데 설날이니까 세비였더니 아, 어, 너무 짜. 맛있는 건데 없죠. 근데 이걸로 먹고 싶지 않았다고. 아, 이거는 체리 있는 건 내가 체리 다 뽑아 먹었네. 이 케이크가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다 내 거예요. 내 침 내뭐 가능. 음, 맛있지. 음, 그래도 피자 먹고 싶다. 심장이 블랙홀. 아, 그럼 내일도 문 안 열겠지? 아, 요즘 순대랑 피자가 그렇게 땡겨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연휴의 시작을 꼭 먹고 싶은 거를 먹고 말고 했는데 음, 못 먹겠네. 그 엽떡 찾아보니까 엽떡은 문 열었더라고요. 근데 또 문 여니까 또 먹고 싶지 않아서 문 닫았으면 아, 엽떡 먹고 싶지 않았을 텐데. 아, 그 연휴가 시작하는구나. 엄청 설레는 거 알아요? 자주 다니는 골목에 그렇게 불법 주정차가 엄청 많아져 있고 막 설레는 거예요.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별로 사람이 없는 거리인데. 아, 아니야, 이걸 채울 수 없어. 부모님도 아직 안 내려가셨네. 왜 안 내려가셨지? 지금 한참 차가 막힐 때라 그런가? 밤에 가시려나? 흠? 꼭 가시길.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일 미터 젤리 뜯어가지고 아껴 먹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맛있죠. 이게 뭔가 먹태면 먹태만 하지 왜 먹태 청년 같이 있지? 예전에 그거 기억난다. 저 아랫집 불났을 때 언니네 피신해 있었는데 그쪽 근처에 새로운 편의점을 갔는데 곱창인가? 곱창 볶음에 소주를 마셨는데 거기 곱창 볶음이 원플 원이었어. 근데 제품이 하나 없었어요. 그래서 다음에 찾으러 오라고. 그거 찾으러 간다 간다 했는데 그것이 이 년인가 삼 년이 일 년인가 이 년이 지났네. 하지만 리챔은 찾으러 가겠지. 리챔이니까. 아니야, 난 안 찾으러 가겠지. 간다 간다 하면 한두 달이 훅 지나 있는데. 삼교대 할 때는 파견교직 할 때는 그렇게 혓바늘이 입병이 엄청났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번에는 그만큼 진짜 힘들었는데 어, 입병이 안 나지? 나 진짜 힘든데? 그랬는데 이제 나기, 났습니다. 축 입병. 아, 왜 입병이 안 나나 했다. 이 정도면 놔줘야지 하나. 나에게 자유를.
근데 사실 부모님이 집에 계시든 뭐 시골을 내려가시든 어떡하든 저는 이 방에서만 생활을 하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달라요. 부모님이 계신 거랑 안 계신 거랑. 안 계시면 시골 내려가시면 마음이 그렇게 자유로워요. 정말. 이걸로는 내 욕망을 채울 수 없어. 설날 지나고 피자를 꼭 먹겠어요. 약간 옛날에 막 빵 같은 거 사오시면 특히 소보루빵 있으면 소보루 겉에 거만 다 뜯어먹거든요. 욕, 욕, 욕 처먹고. 아, 근데 그거 너무 맛있어. 우리 설날 재미있게 보내세요. 이미 설날이 지나 있겠죠? 눈 깜빡하면 짭짭 구독 짭짭 좋아요. 음, 과자 먹어볼래?